신약 백칠십 페이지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 말씀 예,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외쳐 가라사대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는 어두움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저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나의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저를 심판하리라. 아멘. 사십팔 절 말씀까지 봉독해 올렸습니다. 예. 사십사 절, 사십오 절 말씀 가운데 나를 믿는 자와 나를 보는 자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오셨을 당시에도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육적으로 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 위에 예수를 보내주셨지만은 그들이 예수를 영접치를 않았습니다. 그 이치와 마찬가지로 오늘날에는 예수를 믿는 분들은 많은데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보혜사를 영접해야 된다 그러면은 그게 무슨 얘기인지를 잘 몰라요. 알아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예수를 배척했던 것처럼 오늘날에는 진리의 성령 보혜사를 배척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 왜 그러느냐? 그들도 다 보혜사 보혜사 얘기를 하잖아요. 하는데 무슨 배척하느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은 그들이 아는 보혜사는 은사영, 예언하고 방언하고 신유 즉 하면은 그게 보혜사께서 그렇게 하시는 줄로 그렇게 알으니까 결국은 보혜사를 배척을 하게 되는 거죠. 왜? 자기들이 신앙하는 은사 가운데에서 역사하는 것이 진리의 성령 보혜사로 알기 때문에 그 결과 보혜사를 배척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들은 꼭 뭐와 똑같으냐? 오늘날 그 유튜브에 보니까 음? 무당짓거리하는 목자들이라고 <laughs> 그런 제목으로 그 얘기하는 음?
제 종이 있어서 그걸 잠깐 들어봤더니만은 결국 자기도 거기에 속해 있으면서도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진리의 성령 보혜사는 진리의 말씀 위에서 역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의 말씀이 없으면은 따지고 보면 그런 그 무당짓거리를 하느냐 안 하느냐 그것 차이지 다 율법 아래 매여 있는 거예요. 율법 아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보이는 것으로 그런 그 분별이 가니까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원인이 바로 율법 아래 있다고 하는 것을 알지 못하면은 결국 자기도 속고 신앙을 할 수밖에 없다고 말이에요. 우리가 십자가의 도 안에서 밝혀주시는 것이 나에게 주시는 교훈이 뭐냐면은 율법의 정체, 아담의 정체를 밝혀주고 아담의 자식으로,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난 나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내가 죄인일 수밖에 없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원인이 바로 율법에 나에게 있다고 하는 거. 그래서 이것을 부인하고 십자가에 못 박지를 아니하면은 율법에 내 마음 안에서 나의 옳은 생각으로 내가 스스로 속게 된다고 말이에요. 이게 아주 참으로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음, 나를 속인다, 남이 나를 속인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에이, 내가 안 속으면은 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내 마음으로 나, 내가 속아버려요. 이것이 율법의 간교한 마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간교한 마음이 나도 있고 여러분들도 있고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음? 내가 분별해서 내가 거기에 미혹받지 않으려면은 음? 내가 달라지지 않으면은 똑같이 율법의 인격을 가지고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음? 안 속을래 안 속을 도리가 없는 거예요. 이건 아주. 그래서 모든 이 세상 모든 것은 율법의 죄 가운데 음, 가두어 두신 것은 그 가운데서 예수를 바로 알고 믿는 자, 믿는 자만 구원을 받지, 그렇지 않으면은 다 율법 아래서 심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갈라디아서에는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예수를 바로 알고 믿지를 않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이건 뭐 음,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율법 아래 매여 어, 종노릇 할 수밖에 없고, 스스로가 내가 누가 나보고 나, 나를 속이지 않아도 내가 스스로 속는다고 말해. 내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율법의 내 마음에 대해서 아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십자가의 도 안에서 핵심은 바로 그거예요. 핵심은. 예수님께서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못 박은 자, 사망 권세를 잡은 마귀가 바로 천사가 타락한 마귀가 아니라 바로 첫사람 아담이 마귀라고 하는 거. 그 정체를 드러내 주신 것이 뱀의 정체를 드러내 주신 거예요. 사단의 정체를, 마귀의 정체를 밝혀주신 거예요. 그걸 모르면은 <clears throat> 예수를 믿으면서 다 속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 이 땅에 예수를 믿는 분들은 얼마나 많습니까? 많죠. 그러나 예수를 알고 믿어야 된다고 말이에요. 알고. 성경 말씀에는 음, 본다고 하는 것은 깨달아 아는 것을 얘기를 해요. 깨달아 아는 것을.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영생에 이르려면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된다고. 아는 것이 모르는 자가 영생에 절대 갈 수가 없는 거예요. 믿습니다 한다고 가는 게 아니라니까. 믿습니다. 그냥 믿습니다 해서 가려면은 이 세상에서 못 살아. 순교를 해야 되니까. 이 세상에 율법의 세상인데 율법에 거기에 안 걸릴 사람이 어디 있어요? 어? 다 걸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율법 아래서는 구원받기가 어려운 거예요. 구원받기가. 그러나 이제 아들의 영 보혜사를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주셔서 음? 아들의 영 보혜사로 말미암아 너는 내가 음? 인쳐 택한 아들이야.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새 언약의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들의 영 보혜사를 영접을 하게 되면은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행함에 있지 않다. 영생 구원은 행함에 있지를 않아요. 행함이 피, 이게 행함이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게 잘못하면 오해를 하기가 이게 아주 딱 좋은 저건데, 예? 행함이 필요하죠. 율법적인 세상에서의 윤리 도덕적인 행함도 필요한 겁니다. 그러나 그것 자체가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다. 이, 이 뜻이죠. 그래서 우리들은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거예요. 믿음으로. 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은 아무 대가 없이, 값 없이 우리들이 받은 거예요. 값 없이.
그래서 예수께서 외쳐 가라사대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다 하고 하는 것은 중보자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것이죠. 그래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예수님만 믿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은 못 가는 거죠. 예수를 믿어도. 옛날에 그랬어요. 그 전에 우리 아버님이 저보고 야, 너 예수만 믿지 않으면은 응? 집안 재산 줄게. <laughs> 예수만 믿지 않으면은. 응? 예수를 그렇게 싫어하는 거예요. 아, 천주교는 응? 아, 부모 자식 간에 술도 한 잔씩 하고 제사도 지내고 다 그런다는데, 아, 예수만 응? 네가 안 믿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내가 받아준다는 거예요. 이야, 기가 막히죠. 응? 얼마나 간교한 얘기예요, 그게. 응? 거기에 잘못하면 꼴딱 넘어가는 거죠. 저 아주 거기에 <laughs> 넘어갔으면 지금 이 자리에 있지도 못하죠. 아주 완전히 예수 버리는 그런 자가 되고 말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 순간에 정신이 번쩍 들더라니까. 참, 그게 얼마나 감사한지. 저는 거기에도 굴하지 않았어요. 세상에 살면서 날 낳아준 부모에게 부모 말 들으면은 음? 재산 준다는데 그거 쉬운 시험이 아니에요. 제가 그것을 저하고서는 가장교를 넘으면서 눈물을 펑펑 흘렸다는 거 아니에요. 내가 여기 태평동에 그 우리 집 그 시장 안에 그 있을 때 얘기예요. 예? 우리들이 예수가 내 영혼을 구원하는 구세주라고 하는 이 세상을 다 주고도 바꿀 수 없는 분이에요. 다 주고도. 우리들이 그런 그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예수를 믿는 분들이 그런 믿음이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예수를 알아야지, 알아야지. 우리를 율법의 죄 가운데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나는 우리들을 위해서 육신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짐을 지시고 십자가상에 죽어주시고 다시 사는 길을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로 밝혀주셨는데 오늘날 교회가 그것을 모른다 그 얘기예요. 그런데 저희들에게 이걸 깨달아 알게 해주신 거예요. 깨달아 알게 해주신 거예요. 예? 예수를 믿는 자는 예수를 봐야 돼. 예수를 본다고 하는 것은 깨달아 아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본 자는 나를 보내신 자를 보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우리들이 예수님께서 이루어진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아 어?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죄짐을 지시고 십자가상에 죽어주시고 사는 길을 열어 주셨는데, 바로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밝혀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잖아요. 독생자. 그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은 하나님의 뜻을 밝혀주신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있지 않습니까? 내가 온 것은 내 뜻을 이루려 온 게 아니야. 내가 온 것은 아버지의 뜻을 행하러 왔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예수님께서 행하신 것이 고난과 핍박과 십자가상의 죽으심을 통해서 만백성들을 구원하는 구원의 도리를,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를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죽어주러 오신 거예요. 예수님의 죽음이 없으면은 이 세상에 아무도 살 사람이 없어. 살 사람이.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죽으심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 오늘날 예수를 믿는 분들이, 아, 그건 예수님만 죽으면 됐지 우리는 죽은 예수만 그냥 믿기만 하면 되는 걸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시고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들도, 나도 이제는 예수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죽어야 돼. 사는 길이 열리는 거예요. 이게 비밀이었어요. 예? 그러니까 죽음 속에 사는 길이 있다니까. 죽음 속에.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향해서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을 향해서 살려고 내가 죽어, 죽는다는 거예요. 살려고. 오늘날 예수를 믿는 분들을 보고 예수 믿고 살기 위해서 죽어야 된다고 그러면 왜 죽어? 오래 살아야지 세상에서. 죽으려고 하질 않아요. 그러니까는 전부가 다 자기 생각대로, 자기 율법의 생각대로 주장하고, 음? 이 세상의 물질 명예 권세를 가지고서 음? 아주 누리면서 살려고. 어? 이게 주의 종들부터 사고가 죽으려고 하질 않으니까. 그러니 십자가의 도를 본받는 것도 아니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죠. 예수님은 그랬잖아요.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근데 이게 따라가느냐고 말이에요. 그 말씀에 걸리는 주의 종들이 내가 볼 때 얼마나 있을까요? 예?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는 어두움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그랬어요. 빛으로 오신 예수, 바로 우리들이 어두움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어두움에. 어둠이 뭐예요? 율법으로 말미암는 어둠이잖아요. 율법의 주관자 아담에 대해서 모르면은 어둠이 뭔지 몰라. 그저 그냥 우리가 밤, 낮은 밤이고 밤에는 음, 달 뜨고 음, 이런 밤, 세상에서 음, 매일 주어지는 그런 밤을 얘기를 하는 줄 아는데, 어두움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은 어두움 가운데 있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죽은 자들로 비유로 말씀을 하신 것이고, 빛 대신 예수님은 음, 낮으로, 어, 낮, 밝은 낮으로 낮과 밤을 비유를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십자가의 도 안에서 빛 대신 예수와 어두움인 아담의 주관자에 대해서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면은 내가 무슨 뭐 세상에서 죄를 졌어, 못된 일을 했어, 내가 무슨 뭐 나하고는 아무 상관없지, 예? 세상 사람들도 나를 이렇게 인정을 해주는데 자기 의로 오히려 하나님의 의를 대적한다. 로마서 십 장에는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 것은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너희로 구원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저들이 열심은 있는데 지식이 없어서 자기 의로 하나님의 의를 대적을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를. 이게 자기 의를 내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대적을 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과 정반대의 길을 가게 되는 거지요. 거기 보면 이스라엘을 위함이라고 하는 것은 믿는 자들, 이스라엘이 누구예요? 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이잖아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 오늘날에 있어서는 예수를 믿으면서 율법 아래 있는 자들, 그들이 자기 의를 세우려고 하는 것은, 율법 아래서 의를 이루려고 하는 것은 결국 어둠 가운데 있는 거예요. 어둠 가운데. 예수를 알지를 못하게 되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칠 절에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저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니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께서 구원의 그 길을, 영생의 길을, 새 언약의 십자가의 도를 이루어 주신 거예요. 그걸 우리들에게 깨달아 알게 하셔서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왜 오셨는지 그것을 알게 하셔서 아는 자가 이제는 영생의 길을 가는 거예요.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아, 아, 영생의 길은 십자가의 본받아 따라오라고 하는 것이로구나. 그러려니까 나를 부인하고 날마다 내 십자가를 지고 어?
치는 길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이라고 하는 거. 근데 그 따라가는 길이 사람의 능력으로 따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 능력인 율법에 나는 십자가에 못 박고 보혜사께서 능력을 입혀 주셔서 어? 내가 죽을 수 있고 어? 사는 길로 고난의 길을 따라갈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율법의 사람은 못 따라가요. 예수님을 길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우리들도 많이 부족하죠. 그러니까 늘 깨어 기도하고 그런 그 가운데 신앙이 깨어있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게 그래서 그런 것이죠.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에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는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나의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저를 심판하리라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 말을 듣지 않는 자들 그게 해도 내가 심판하지 않아. 왜? 성육신 오신 예수님은 내가 세상을 구원하러 오셨기 때문에 심판하러 온 게 아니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아, 그런데 심판할 리가 따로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예? 내 말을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예? 심판할 리가 있으니 곧 나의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심판하리라. 이게 누구예요? 사람이에요? 우리 사람이 아니잖아요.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이 마지막 날에 심판을 한다. 이 얘기는 뭐냐? 우리들이 구원함을 얻게 되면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내가 약속을 맺어야 돼요. 약속을 맺으려면은 우리들 이 심령에 내 마음판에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가 기록이 돼야 돼요. 기록이. 그래서 히브리서 팔 장 십 절에 볼 것 같으면은 음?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에게 새 언약을 맺으리라. 그 새 언약을 맺는데 어떻게 맺어? 우리 마음에 기록한다. 그렇게 돼 있어요. 기록한다. 이건 믿음으로 기록하는 거예요. 세상에 이런 그 종이 이런 것은 연필이나 어? 도장이나 이런 걸로 저거 해서 약속을 맺고 저거 하지만은 하나님과 나와의 약속은 우리 심폐, 심령에 기록이 되는 거예요. 이건 내가 믿음으로 기록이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근데 이게 율법에 내 마음이 자꾸 배척을 하고, 음?
이게 말씀 들을 때는 아멘으로 저거 해도 돌아서고 나면은 음, 딴 생각으로 돌아가고 저 하거든요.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는 그런 말씀이 있는 거예요. 너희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리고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능력을 받기까지는 성 안에 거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나를 온전히 이기고 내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이제 복음을 위해서 내 목, 몸과 마음까지라도 내놓을 수 있는 그거 되면은 우리 이렇게 모여서 예배 드릴 것도 없어요. 예. 나가서 일해야지. 나가서 어디 가서 무슨 그래도 능력을 입고 나면은 내가 있는 곳이 교회요, 거룩한 성전이야. 그렇게 우리들이 되기를 바래야 되고 원해야 되고 간절히 기도해야만 된다 그 말이야. 그래야 나의 마음 중심을 온전히 주님 앞에 어? 드릴 수 있는 그 중심을 드리게 될 때에 누가 기뻐하시겠습니까? 요한복음 사 장 이십이 절에 볼 것 같으면은 율법 아래 있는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한다. 그런 말씀이 있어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있어. 오늘날 신앙인들이 율법 아래서 율법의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 아닌데 참 하나님인 줄 알고 그들이 믿고 섬기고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를 하는 거예요. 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그들을 향해서 율법 아래 있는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이 절인가 삼 장 이십이 절인가 예. 아마 사 장에 그런 말씀이 있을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너희가 참으로 예배하는 때가 오나니 이때라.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이 있어. 거짓으로 예배하는 자들이 있다. 그런 얘기예요. 참으로 얘기한 참과 거짓이 정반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는 거예요. 바로 여러분들은 새 언약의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보혜사께서 함께함으로 여러분들은 이미 심판 받으신 거예요. 믿음으로. 주님 앞에 갈 때 심판이 없어요. 내가 세상을 떠날 때도 마귀가 내 앞에 가로막지를 못해. 가로막지를 못해. 네. 왜? 보혜사께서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도 말씀이 내 마음판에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 영혼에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
그 기록이 안 된 자는 어떻게 됩니까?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이 마지막 날에 심판하리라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들에게는 심판이 없어요. 왜? 육신이 살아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심판을, 그게 심판을 받은 거예요. 그 대표적인 말씀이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이에요. 사 장 육 절. 너희가 아들인 고로 아들의 영을 너희 마음 가운데 영접을 해서 아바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전에는 율법의 종이더니 이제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보혜사를 영접을 한 것이 종과 아들의 심판이에요. 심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는 심판이 없는 겁니다. 이 땅에 예수를 믿는 자들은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알고, 어? 알고 믿는 자들은 많지 않아요. 바로 여러분들은 음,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아 예수가 어떤 분인 것을, 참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 것을 깨달아 알고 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바로 진리의 아들들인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